말씀으로 오 일 동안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, 육 일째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, 칠 일째 안식하신 창조주 하나님, 이 거리를 지나시는 모든 분들에게 바람처럼 지나가는 짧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꼭 하나님 앞에 돌아와 복을 누리고 죽음 이후에 들어갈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는 복된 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여러분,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천국을 준비하지 못한다면 그 인생은 불행한 인생입니다. 어리석은 인생입니다. 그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명예와 권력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복을 누리지 못하고 천국을 준비하지 못하면 성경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보면 어리석은 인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리라 하셨기 때문입니다. 사람이 이 땅에서 아무리 돈이 많아 먹고 누리고 명예와 권력을 가지고 산다 할지라도 그가 몸이 죽은 후에 지옥에 간다면 그 인생은 얼마나 불행한 인생이 되겠습니까? 이 짧은 인생 헛되게 보내지 마시고 꼭 하나님 앞에 돌아와 복을 누리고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는 복된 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천국을 준비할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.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여섯 시간 동안 고통 가운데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어주신 예수님, 삼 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속주로 믿어야 합니다. 예수님을 나의 구속주로 믿는 그 복된 순간 모든 죄를 용서받습니다. 죽었던 영이 살아나 구원을 얻습니다. 천국을 확신하게 됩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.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지켜 복을 누리게 됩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죽음의 순간 하나님이 그토록 기다리시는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. 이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보라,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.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.